탁현민 비서관을 모신 이유가 뭐냐면 G 세븐하고 국빈 방문 다른 사람 못 들어가 본 데는 들어간 양반 아니야. 자, 몇 가지 질문이 있어요. 첫 번째, G 세븐과 다른 수많은 종류의 수많은 국제행사는 어떻게 다른가?
그 G 세븐은 다자 협의체잖아요. 지이십도 있을 거고 아세안도 있을 거고 에이펙도 있을 거고 시카라고 중남미 또 협의체도 있고, 그러니까 지역마다 혹은 현안마다 다자 국가들의 정상회의가 있고, 근데 한 아세안 같은 경우 뭐 열 개 나라 이상, 혹은 뭐 지이십 같은 경우는 이십 개 나라 이상, 뭐 초청국까지 하면 이제 더 많을 거고, 이게 밀도 있게 얘기를 하기는 쉽지가 않죠.
예.
일단 사람이 많으니까. 근데 G 세븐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적은 숫자에 또 회의체마다 자기들의 컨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를테면 에이펙 같은 경우는 비껴서 잡는 악수 이런 걸 만든 게 이제 에이펙이고, 실은 거기서 처음 만들어진 거거든요.
어, 어. 아, 이렇게 잡는 거.
그리고 뭐 전통 의상을 입고 사진을 찍는다든지 그런 지역과 특징을 강조하는 회의체가 있는가 하면, G 세븐이 가장 다른 점은 친밀감을 상당히 강조하는 회의체였어요.
어, 어.
그게 다른 정상회의들은 정상끼리의 만남이 정해진 프로토콜에 따라서 이루어진다면 G 세븐은 그런 거 전혀 없이 정상들끼리의 친밀도를 바탕으로 한 회의체, 그게 아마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 그럼, 아, 그러면 다자 회의마다 프로토콜 규칙이 딱 정해져 있어.
양자도 정해져 있어요. 양자를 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하고 너희가 이렇게 하고 우리가 뭐 이쪽으로 돌아가면 당신들은 이쪽으로 돌아 나오고 이런 걸 다 정해 놓는데 G 세븐은 그런 게 없었다는 거예요.
어, 어. 아, G 세븐만 프로토콜이나 어떻게 합시다라는 걸 대부분 정해놓지 않고 정상들 당신들끼리 알아서 사교하시오.
그렇죠.
이런 건가?
그게 쉬워 보이지만 엄청 하기 어려운 거예요. 정상 한 명을 상대하기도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한 아세안 정상회의 준비하면서 농담 반 진담 반 그 회의 끝에 토로했던 게, 대통령 한 분 모시는 것도 힘든데 대통령 다섯 명에 국왕 한 명에 총리 네 명에 이렇게 한꺼번에 모실래니까 진짜 보통 일이 아니구나, 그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한 명을 모시는 것도 쉽지가 않은 일인데 여러 명을 한 자리에 모아놓고 어, 진행하는 것 어, 아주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각각의 정상들이 알아서 하도록 컨셉을 잡고 한다는 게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다자회의죠.
어, 최대한의 자유도를 주는구나.
그렇죠. 예.
G 세븐에서는. 그러니까 라운지라는 데다가 몰아넣는다면서요.
회의장 입구의 오른편에 라운지를 따로 만들어놔요. 이를테면 여기가 정상회의장이면 저 옆에 라면 먹는 데 있잖아요.
<laughs> 어, 방을 하나 따로 만들어놔.
거기가 라운지인 거예요. 예, 왜냐하면 쉬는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세션과 세션 사이가 그 이십 분 동안 밖에 나오기도 그렇고, 그래서 전부 다 라운지에 가 있는 거죠.
아, 그 라운지에 가는 것은 공식 세션과 세션 사이에 쉬는 시간 이십 분씩?
예. 예, 이십 분씩 거기 가 있는 거고,
그러면 정상들은 원래 정해진 세션 하다가 자, 이 세션 끝났습니다 하면 라운지로 주르르 가가지고
그렇죠. 라운지로 가는 분 있고, 뭐 잠깐 해변을 걷는 분도 있고, 뭐 대개 다 라운지에 모이게 되죠.
원래는 정상과 정상과 만-, 만나려면 엄청 절차가 많잖아.
그럼요.
그거 없이 그냥 자기들끼리 먼저 건, 말을 건네거나
그렇죠. 보통의 양자 일 대일로 만난다 그러면 먼저 이쪽 외교부에서 저쪽 외교부로 날짜를 컨택을 하고, 저쪽 외교부가 그 날짜에 가능한지 안 한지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의제를 선정하고, 그 다음에 방문의 형식, 국빈이냐 공식이냐 실무냐 개인이냐 이걸 따지고, 거기에 맞춰서 의전 프로토콜을 양쪽이 합의해서 정하고, 그 다음에 만났을 때 밥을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인사를 하는지까지를 다 정해줘야, 그래야 비로소 만나게 되는 거거든요.
어,
근데 여기는 그냥 만나는 거죠.
중에 다 빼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아, 그런 걸 탁현민도 처음 봤구나, 그걸.
저는 처음 봤어요. 대통령도, 대통령도 처음이시지 않았을까요?
이제 행사의 달인 아니야, 이제.
그쵸?
정식으로 그 안에 들어간 건 처음인 거니까.
그렇죠. 예, 초청국으로 가셨던 건 처음이니까. 그런 발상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왜냐하면 진짜 여기는 정상들만 있습니다. 근접수행원은 그림자 같은 거니까 붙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저나 뭐 부속비서관 같은 사람들, 근접해서 경호하는 사람들은 카운팅을 안 해요.
어, 아예 없는 사람 치는구나.
아, 예, 예. 그림자니까.
어.
그러니까 정상이 예를 들어 뭐 여기 앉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뒤에 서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이 아닌 거지. 그때는 카운팅을 안 하니까. 당연히 우리는 다 그 뒤에 이제 병풍처럼 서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예 근접 비표를 받은 사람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못 들어가게 하는.
어. 경호원도 못 들어요?
경호원도 못 들어가요. 왜냐하면 외곽 경호부터 그 일대를 전부 다 영국 경찰이 맡고 있으니까
이미 했기 때문에. 다른 경우에는 그렇게 하더라도 경호원이 근접에 있는데, 근데 이 G 세븐만은 다 차단한다.
다 들어가죠. 예. 지 세븐에 매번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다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근데 영국에서 열렸던 지 세븐은 그렇게 했습니다.
어. 그건 문 대통령도 특별한 경험이었겠다.
그렇죠.
뭐래요?
어, 최근 몇 년 동안은 그렇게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없으셨죠.
그거 갔다 오셔가지고. 그렇지. <laughs>
아니, 그 되게 오랜만에 경험하실걸요, 아마?
원래 말이 없는 양반이긴 하지만 자기 경험에 대해서는 그,
예. 아, 근데 그런 자리 가서는 다른 모습을 봐요.
네. 그래요?
예.
어떻게?
뭐 이를테면 저한테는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미소,
<laughs>
친밀감, 예.
친밀감.
그다음에 먼저 다가가는 태도, <laughs> 이런 거 근 십 년 동안 못 봤거든요.
오. <laughs> 아, 근데 그 라운지 안에서는 막 다가가요? 먼저?
어, 먼저 가서 인사하시고, 어, 약간 배신감? 저렇게 할 수 있는 분이.
<laughs> 저렇게 할 수 있는 분이.
네.
그럼 그 안에서는 그야말로 그 정상 개인이 가지고 있는 사교성이나 또는 뭐 자기가 의제를 꺼내서 상대한테 던질 수 있는 능력 이런 걸로 결정되는 거네.
그렇죠. 그런 게 아주 중요하고, 근데 G7 정상들끼리는 계속 만나왔기 때문에 예, 되게 오래된 친구 같은 느낌인데, 예.
그러니까 서로 알지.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 정상만 알고 있는 외로움이나 고충 이런 걸 공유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정서적으로 아마 그런 게 좀 있겠죠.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초청국으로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낯설었을 텐데 금방 맞추시더라고요.
<laughs> 그또
낯선 느낌.
낯선 느낌. <laughs> 저 남자는 누구인가.
음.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들었다 놨다 했나 보네. 그걸 봤, 봤, 봤다는 건.
아, 저는 들어갔다 나왔다 하죠. 이를테면 세션과 세션 사이에 잘 끝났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 이게 불안하잖아요.
아, 잠깐 들어갔다 불안하죠.
그러니까 근접 수행원들은 분리불안 장애가 있어요.
<laughs> 우리 보. 네. 이렇게 불안.
대통령이 꼭 나를 찾지 않아도 되는 순간에도 필요 없다고 알면서도 떨어지면 불안한 거예요.
네.
모터케이드라는 게 있어요. 모터케이드는 뭐냐면 차량 행렬. 앞에 보통 사이카, 그 다음에 뭐 일 번 차량, 이 번 차량, 영 번 차량, 뭐 그다음 실제로 대통령이 타는 차량들이 있고, 그 뒤에 후미에 이제 뭐 경호 차량, 뭐 양 옆에 뭐 이렇게 쭉 붙거든요. 그 모터케이드를 간혹 놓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행사가 하나 끝나고 막 달려가서 타야 되는데 대통령이 탄 차는 나를 기다려주지 않거든. 나는 대통령을 기다려야 되지만 떠나버리면 세상에 그렇게 천의 고아가 된 느낌? 그런 분리불안 장애가 생겨요.
아니, 십 년째 이걸 십 년째 옆에 붙어 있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세션 중간중간에 잠깐 확인해 보는구나.
이 일을 하다 보면. 그거는 저뿐만 아니라 저와 같은 일을 하는 그 G7 정상들의 의전비서관 내지는 수행원들이 다 똑같은 표정으로 굳이 안 찾는데 잠깐 들어갔다 나오고, 그리고 주최 측도 그걸 아니까 비표를 하나, 레드 비표를 하나 주는 거예요.
다른 나라 어,
너네는 계속 있을 수는 없지만 왔다 갔다는 할 수 있다.
어, 최소한 <laughs> 이제 그 분리불안을 아는 거지 그들도.
예. 예.
<laughs> 그래서 필요한 게 없을 텐데도 불구하고 혹시 모르니까 들어갔다 나와 봐야 하는 거구나.
예. 그럼 이 말씀 나누고 계시면 이제 괜히 멀찌감치 있다가 또 나오고 뭐 그렇게 하는 거죠.
어, 그때 그때 잠깐 잠깐 본 거구나.
네.
그때 문 대통령이 스스로 먼저 다가가서 얘기했다. 이건 사실 기자들도 볼 수가 없는 거거든. 네.
기자들만 못 보는 게 저도 처음 보는 모습이었어요.
<laughs> <laughs> 문 대통령의 인기는 어때요? 이거 중요하거든. 실제 그 정상이 필요해야 가서 말을 거는 거예요. 네.
초청을 했잖아요.
네.
전 세계에 몇 개 국가가 있어요. 많잖아요.
<laughs> 많지. 이백 개가 넘지.
예, 그 중에 세 나라를 초청을 한 거예요.
네.
네 나라구나, 호주까지. 근데 인도, 호주, 남아공은 크게 보면 영연방 계열 내지는 영국과 깊은 밀접한 관계가 있는 나라들이에요.
어, 그렇지.
거기에 우리나라만 딱 부른 거예요. 그러면 그 답이 충분히 됐을 거라고 보고, 보리스 총리 같은 경우는 대통령의 참석을 서면으로도 요청했고 전화도 여러 번 하셨어요.
음, 음, 꼭 와달라고.
예, 그걸로 대답을 대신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오스트리아, 스페인의 국빈 방문에 여러 나라 방문해봤으니까 그 행사 규모나 그 신경 쓰는 정도, 우리가 또 손님 맞이도 해봤으니까 잘 알 거 아니에요, 그거.
예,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는 제국 시절에 서로 수교를 맺은 거잖아요. 대한제국과 오스트리아 황제 왕이 있을 때 대한민국의 정상으로는 첫 방문이죠.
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국빈 방문이 있고 공식 방문이 있고 실무 방문이 있고 개인 방문이 있어요. 이게 다 프로토콜이 달라요. 국빈 방문은 반드시 해야 하는 일정들이 정해져 있어요.
어,
공식 환영식, 내각제 국가면 총리와의 회담, 기자회견, 그리고 대통령 총리 이외에 다른 정치 수반과의 회담, 기자회견. 그리고 꼭 해야 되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오찬, 그리고 만찬, 그리고 시청 방문.
아, 시청 방문?
예, 요거는 유럽 국가들은 반드시 해야 하는 일정이에요.
어,
그걸 하기 위해서 국빈 방문을 오라는 거예요.
어,
공식 방문이나 실무 방문은 훨씬 좀 자연스러워요. 워싱턴 갔을 때가 공식 방문이었는데 다른 환영식이나 이런 거 없잖아요. 그냥 딱 그 주제만 가지고 예, 만나고.
어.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하고 만났을 때는 만난 목적에 충실하게 진행되는데
그렇죠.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는 바로 그런 국빈 방문의 프로토콜에 따른 건데, 여기는 이제 총리가 있고 대통령이 있기 때문에 하루에 회담을 두 번, 당연히 발표도 두 번, 오찬 한 번, 만찬 한 번, 상원 한 번, 상하원 한 번, 거기에 시청 방문까지. 그러니까 하루가 아침에 우리로 따지면 현충원 방문.
하루가 빽빽하구나. 아, 아.
그게 또 꼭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어, 진짜 바쁘다 이거 다 돌려면.
아니, 아침 여덟 시 반에 나오면 밤에 열한 시, 열두 시 가까이 돼야 들어가요.
공식 행사.
네, 그냥 간단한 일정들이 아니잖아요. 뭐 삼십 분 하고 쉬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회담은 회담대로 중요하지만 오찬은 오찬하기 전에 또 참석자랑, 이건 정서 문화적 차이인데 참석자 한 명 한 명과 전부 다 인사를 또 나눠야 돼요. 그걸 콜링이라고 하는데, 뭐 누구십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의전비서관 탁현민입니다. 그러면 인사를 또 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또 악수를 하고, 그걸 모든 참석자 그것도 다, 다
만찬 때 뭐해 그게?
어, 오스트리아 만찬 때는 저희가 그 콜링이란 걸 한 한 시간?
<laughs> 한 사람 한 사람 소, 소개하는 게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대통령 내외, 저쪽 대통령 내외에게 인사를 해야 되니까 그 거의 한 시간 정도 가는 거예요.
그걸 한 시간이나 해요?
그렇게 인사만.
인사만?
그 인사, 예, 나는 누구고, 예, 중세 영화 보면 뭐 Your Majesty, Your Grace 이런 거의 그런 분위기죠.
나는 누구다? 방, 감사하다? 뭐 이런 거? <laughs> 아, 그런 거.
우리는 익숙하지 않은.
그런 거구나.
예, 우리는 뭐 그냥 끄벅하고 보통 들어가잖아요.
<laughs>
예. 근데 어쨌든 뭐 그쪽 프로토콜이니까 그거 해야죠. 그거 하고 이제 들어가면 양쪽 정상의 만찬사, 그다음에 건배사, 그리고 나서 이제 건배하고 만찬이 시작돼요.
자.
만찬이 시작되면 이제 그때부터 그 테이블마다 또 왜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
<laughs> 많이 하겠지. 거기까지 왔는데.
우리는 밥 먹을 때 얘기 잘 안 하잖아요. 그 낯선 사람들하고 얘기 잘 안 하고. 근데 꼭 그쪽 인사 한 명에 한, 우리 인사 한 명을 이렇게 배치를 해요. 테이블 배치를.
어, 서로 얘기하라고. 네.
어, 그, 그게 엄청 힘들죠. 대화도 힘들고.
<laughs> 서로 처음 본 사람들끼리.
예. 아니, 말이 아주 잘 통해도 힘든데 말이 잘 안 통하면 두 배, 세 배로 힘든 거고.
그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한테 통역을 붙여주진 않잖아요.
안 줘.
<laughs> 서바이벌이구나, 서바이벌.
그러니까 진짜 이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내가 알고 있는 모든 단어와 계속, 그리고 말이 끊기는 걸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다들 계속 얘기를 해, 여러 주제로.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에피타이저 나오고 본식 나오고 후식 나오고 이 순서대로 가다가 이제 공연이 시작되죠.
<laughs>
그럼 이제 또 공연을 보고,
아니, 밥은 맛있어?
우리 대통령이 생선을 좋아하시잖아요. 사전에 물어봐요, 기호를. 그래서 어, 생선이나 어류를 좋아하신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계속 생선만 나오는 거예요.
누가 생선만 좋아한다고 그랬어. <laughs>
오스트리아, 스페인까지 한 번도 다른 걸 먹어보질 못했어요. 계속 생선만 먹었어요.
말 잘해야 하는구나.
농어 나왔다, 가자미 나왔다, 대구 나왔다. 개인적으로 저는 생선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만 이 나라들은 만찬 행사를 한 세 시간 정도 하거든요. 밥 먹는데 세 시간이란 얘기예요. 만찬이 너무 힘든 거예요. 에프엠대로 했으면 턱시도를 전부 다 입어야 되고, 턱시도를 입고 또 대통령은 훈장을 또 하셔야 돼요. 밥 먹기 전에 환담, 밥 먹고 나서 퇴장하기 전에 환담을 또 하셔야 돼요. 그것도 거의 회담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 야, 너무, 너무 힘들다, 그거.
그 모든 과정을 매 끼니 때마다 해야 되는 거예요. 윤건영 의원 왔다가 갔다면서요.
윤건영 의원.
힘들다고 하지 않아요?
<laughs> 윤건영 의원은 자기는 유럽도 처음 가가지고 신난 것 같더라고.
네.
<laughs>
아, 다들 엄청 힘들어했거든요.
어.
그래서 어우, 밥을 먹는 게 아니라 거의 하루 일정을 되돌아보는 것 같은?
그 모든 과정에서 흐트러질 수가 없으니까.
어, 그렇죠. 대충 할 수도 없고 주인공이니까 계속 질문을, 사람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를 않잖아요.
어. 그걸 결례라고 생각하는구나.
예, 계속 물어보고 얘기하고.
대통령은 계속 질문을 받고 또 대답을 하고.
야, 힘들겠다 진짜.
예. 그런 매 끼니 때마다 그게 반복되는 거예요.
밥 먹을 때마다 고역이구나 그게.
예. 마지막에 스페인 국왕은 사실은 아침도 같이 먹자 그랬는데 저희가 거절해요.
거기서는 대접하려고 그런 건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예.
스페인도 비슷한 분이에요?
스페인은 그거보다 좀 더 해요.
<laughs>
오스트리아는 그래도 훨씬 컴팩트한 느낌?
어.
의전 절차가. 근데 스페인은 완전 에프엠.
아,
거기 공식 환영식에 말 꺼내 온 거 보세요.
말.
예. 저도 의전 행사 때 말을 한두 번 써보기도 했는데 말을 꺼내는 건 최고의 대우예요. 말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시키는 대로 안 해요, 절대. 그리고 계속 싸요, 이거를. 그래서 의전 행사 멀리서 보면 되게 멋있는데 가까이서 보면 난리가 아니거든요, 그게.
말똥 싸면서 가니까.
예. 어, 진짜로. 그리고 말 대가리들 일렬로 딱 맞춰놓는 거 이런 게 보통 일이 아닌데 뭐 귀병대부터 시작해서 뭐 전부 다 완전 풀 사이즈로 했잖아요.
말로 깔았어요? 어.
공식 환영식을.
아니, <laughs> 국내에서는 중계를 안 해주니까 우리는 화면을 본 적이 없어, 제대로.
음. 그래서 공식 환영식부터 만찬, 오찬 전부 다 에프엠대로 하는데 하여튼 우리를 많이 배려해 줬어요. 복장 같은 경우도 스페인 국왕이 만찬 행사를 하는데 어두운 색 정장 정도로 서로 양해를 하자.
아, 턱시도가 아니라 한 번.
예, 턱시도 입어보셨어요? 너무 답답해요.
그쪽에서는 할 수 있는 최대치로 한 거네.
그렇죠. 대우는 국빈 방문의 끝까지 다 보여준 거죠. 시청 방문은 유럽 국가들이 되게 도시국가에서 많이 출발을 했잖아요.
아,
그래서, 그래서 항상 그 국가를 방문하면 꼭 가는 게 여태까지의 전례였다.
이 도시가 여기서 시작됐다 이런 의미구나.
예.
어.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이제 선물을 또 주는데 황금 열쇠를 줘요.
황금 열쇠.
그 열쇠를 주는 이유는 예전부터 귀한 손님이 오면 도시에 어디든 열어볼 수 있게 그런 의미를 담아서 열쇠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보통 이런 순방 행사가 되면 이제 실무수행원들을 위한 선물을 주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순방 행사 다 끝나고 나중에 보내주기 때문에
받아본 것 중에 제일 인상적인 게 뭐예요?
어, 바티칸 갔을 때 교황님이 주신 묵주, 네, 뭔가 대단한 느낌이고 뭐.
어, 어, 그건 대단한 거지.
네.
그 다음으로는
그 다음은 뭐 되게 좀 비슷해요. 뭐 머그컵 뭐. <laughs>
먹을 거. <laughs>
백악관 들어갔을 때 대통령을 수행해서 가더라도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는지가 정해져 있어요. 청와대면 A, B, C 이렇게 해서 A까지만 접근이 가능한 사람, B까지만 접근이 가능한 사람, 예, 못 들어가요.
아, 비표가 다 다르구나.
같이 수행을 해도. 근데 어, 하여튼 저는 좀 안까지 들어갈 수 있었는데 밥들을 못 먹으니까 하루 종일 했잖아요, 그날도.
네?
거기에 엠앤엠즈 초콜릿이 있는 거예요.
엠앤엠.
엠앤엠즈 초콜릿이 백악관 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네모난 통에 되게 기념품처럼 딱 담겨 있는 거여서 이걸 가져가자.
어. <laughs> 이걸 가져가자.
엄청 많았거든.
<laughs> 엄청 많아.
순방행사 못 온 분들도 있고 이러니까 이제 기념품을 하나씩 사가는데 지금 사갈 수도 없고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몇 개를 이렇게 넣었어요. 엠앤엠즈 초콜릿이 덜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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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아, 너무 창피한 거야. 그래서 다시 몇 개 내려놓고. <laughs> 모든 정상들이 대통령에게 질문을 한 게 있어요. 너네 나라는 어떻게 셧다운을 안 하고 여태까지 버틸 수 있었냐.
아,
너무 신기해하는 거예요, 그거를.
어,
어떻게 너희가 그게 가능했냐.
음.
쉬는 시간이나 이런 때에서 받는 질문에 다 그 질문이에요.
어,
그리고 오스트리아, 스페인에서 가장 부러워했던 건 어, G7 갔다 오셨다면서요. 그거였어요.
아, 자기들도,
어, 야, 어떻게 G7을 갈 수 있었어요? 초청 과정이 어떻게 돼요? 이런 게 가장 큰 화제였고 질문이었어요.
아, 자기들도. 하긴 오스트리아, 스페인도 가고 싶지. 어,
특히나 유럽 국가들은 그런 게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건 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점이다.
네.
그러니까 G7에서는 야, 어떻게 셧다운 안 하고 됐어.
네. 아니, 도대체 어떻게 방역을 했길래 가능한 거야?
이거고, 어.
이런 질문을 엄청 많이 받으셨고, 나머지 국가들은 <laughs> 어떻게 G7을 갈 수 있었니?
미국도 그 이전에 회담하고는 이번에 좀 달랐잖아요.
정말 그냥 이렇게 엄청 잘해준다.
<laughs> 엄청 잘해준다.
어, 우리를 되게 좋아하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계속 농담하면서, 그러면서 대통령에 대한 배려는 발표문을 보면 다 함의가 있잖아요.
어,
그 안에.
네.
그런 것들 보면 뭐 얼마든지 알 수 있고 되게 친근하게 대하시고, 트럼프 대통령하고는 또 완전히 다른 느낌? 네.
음. 그래서 행사도 전반적으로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졌겠네.
그렇죠. 시작 자체를 두 분이 단독 회담으로 시작을 해서 소인수 회담을 갔다가 그 다음에 전체 회담까지 쭉 하루에 다 연결을 했잖아요. 그거는 힘들어서 그렇게 잘 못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쭉 붙여서 하고, 또 공식 실무 방문임에도 불구하고 부통령도 만나고 오고 또 상원도 갔다가 오고 이런 것도 다 상대 국가에서 배려하지 않으면 우리 혼자 일정을 정할 수가 없거든요.
음.
아, 우리 대통령 가셨으니까 부통령 만납시다 이런다고 만나주냐고요.
음.
상원도 마찬가지고.
자, 앞으로 있는 행사들이 또 뭐 있어요?
예, 뭐 계속 있죠. 예.
그런,
시기를 특정할 수는 없지만 큰 규모의 다자회의는 계속 있죠. 당장 뭐 유엔 총회도 있고 또 지이십도 있고 한 아세안도 있고 또 에이펙도 있고 쭉 다 아주 후반기에 계속 있는 일정들이 있죠.
어, 유엔총회 있고, 지이십도 있고, 아니, 또 많구나. 어. 국빈도 있어요? 하반기에?
국빈은 추진을 해야 하는 것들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국빈은 저쪽에서 한번 왔으면 우리도 한번 가줘야 되는 거고, 대통령의 순방 행사를 한번 가려고 하면 실무진의 부담은 다 빼고 대통령이 누구를 만난다면 그 사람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어, 어.
그리고 의제가 하나가 아니잖아요. 의제 여러 개잖아요. 그 의제에 대해서 또 다 공부를 해야 되고, 네.
그렇지. 무슨 말이 나와도 대화돼야 되니까.
대통령이 회담을 하는데 멈칫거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보셔야 될 문서나 챙겨봐야 할 내용이 어마어마해요. 정상들의 외교는 그게 자칫 잘못하면 그 나라가 되게 자존심의 상처를 받기도 하고, 그래서 예를 들어 오스트리아에서 여사님 일정도 또 만만치가 않아요. 조선시대 갑옷을 오스트리아 황제가 선물 받은 걸 전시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를 방문하는 일정이었는데 사전에 저희가 답사를 갔는데 이 갑옷의 옷고름이 잘못 매 있는 거예요. 그건 우리나라 사람만 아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지.
예. 근데 그게 막 갈, 이거를 얘기를 해주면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왜냐면 본인들은 전시를 해놓은 거였어요. 근데 만약에 거기 가서 여사님이 사진을 딱 찍었는데 잘못 매인 옷걸음 앞에 서 있는 김정숙 여사.
그렇지.
요즘 뭐 능히 그러고도 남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예, 예, 그것만 봐도 되고 요즘 뭐 정상회의 화제에 올리려면 제가 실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것만 보도 되는 거지, 이제.
근데 여하튼 그래서 그걸 미리 알고 그쪽이랑 조율을 해서 그 옷고름을 다시 고쳤어요.
<laughs> 재밌다.
그거는 그, 그 나라에선 진짜 죽었다 깨어나도 모를 일이죠.
모르지, 자기들끼리는.
왜냐면 그걸 입혀서 보낸 게 아니니까. 뭐 어디 식물원에 가더라도 호미 같은 거 선물하는 것도
어. 호미는 어떻게 하다 튀어나온 거예요, 이게 아이디어가.
담당자들이 모여서 낫이냐 괭이냐 호미냐
<laughs>
뭐가 좋냐, 그쪽의 토질은 어떻고,
호미에 가장 적합하다는 결론에 도달할 때까지 격렬한 회의를 하는구나.
그렇죠. 결론을 도달하고 그거를 전달할 때 그걸 받을 사람의 이름을 다 받아서 호미에 또 각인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또 포장을 해서 미리 보내가지고 상대방이 또 당황하잖아요. 모르면.
어.
자, 요렇게 생긴 건데 우리는 호미라고 불러.
어.
여기 너 이름이 써있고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동영상 찍어서 또 보내주고.
아, 당황하지 마. 이거 줄 테니까.
네, 네.
어, 어.
그 모든 작업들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야, 알면 알수록 재밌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